그리고 숙여진 코끝이 문제라면 단순히 연골을 묶는 방식이 아니라, 즉 무너진 중앙기둥을 세워서 피라미드의 정상이 다시 정면을 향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사십오 도에서 봤을 때 눌려있던 길어 보이던 숙여진 코를 세워주고, 구십 도에서 봤을 때도 화살코나 긴 코의 느낌이 완전하게 개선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로미예요. 오늘은 코끝이 넓어 보이는 이유와 이를 잘못된 접근으로 해결하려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특히 코끝 연골 묶기 뭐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코끝 연골 묶기가 왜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는지 실제 환자 사례를 통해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오늘 영상에는 수술 전후 사진과 수술 장면을 함께 소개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자기 코끝이 넓다고 생각하고 오시지만 실제로 넓지 않은데 넓어 보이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 모르셨죠? 이는 단순히 연골의 폭이 넓어서가 아니라 코끝의 구조적 형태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바로 트라이포드 이론이라고 해요. 앤더슨이 천구백육십구 년, 정말 옛날이죠. 지금까지도 코끝 성형의 근간이 되고 있는 이론이에요. 트라이포드는 뭐 삼각대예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요. 그래서 삽화를 보시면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코는요, 코뼈 그리고 연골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연골 부분 중에 코끝 모양을 만드는 게 아래 가쪽 연골, 혹은 좀 더 쉽게 콧날개 연골이라고 부르는 구조예요. 이 콧날개 연골의 구조가 가운데 다리는 요 비주라고 하는 기둥을 형성을 하게 되고, 가쪽 다리 두 개는 이 바깥쪽 기둥을 형성하게 되는데, 그렇게 이 세 개의 다리가 축을 이뤄서 삼각대의 모양을 이루고 있다. 여기 아주 삽화에서 잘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바로 트라이포드 삼각대 이론이에요. 이 세 개의 축이 균형을 이루며 코끝 모양과 방향을 결정하는데, 이 중 하나의 기둥이 약하거나 눌리면 삼각대가 이렇게 있던 게 한쪽 힘이 약해지면서 기울어지는 것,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코끝이 약한 방향으로 처지고 그리고 넓어 보이는 문제가 발생하죠. 마치 삼각대의 한 축이 무너져서 피라미드의 정상이 기울어지는 것과 비슷한 원리예요. 뾰족한 꼭지점이 한쪽으로 쏠리면 넓적한 피라미드의 옆면이 앞을 보게 되면서 코가 넓다고 착각하게 되는 것이죠. 이때 많은 환자들이 간단하게 코끝을 좁히기 위해 선택하는 것이 바로 코끝 연골 묶기예요. 말 그대로 양쪽 콧날개 연골을 서로 가깝게 묶어서 좁히는 방법이죠. 이 방법은 이해하기가 쉽고 빠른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아요. 그러나 이 방법은 삼각대의 한 축이 무너진 상태에서 단순히 다른 두 축을 가까이 묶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요. 이 영상은 단순히 코끝 연골을 묶어서 찝힌 경우를 보여주는 예시예요. 저희 재수술 환자의 수술 장면 일부를 촬영한 부분인데요. 코끝 연골이 이렇게 있는 거를 높이겠다고 단순히 이렇게 묶어놓으면, 일단은 이렇게 묶으면 어때요? 높이가 실제로 높아지죠? 그리고 폭도 좁아져요. 요렇게 묶어놓고 이 위에다가 귀연골을 얹는 방식으로 수술을 했던 케이스예요. 문제는 옆에서 봤을 때 코끝이 뾰족해지는 게 아니라 둥그런 형태의 모양을 만들기 때문에 오히려 옆모습이 모양이 안 좋아졌다고 재수술을 고민하게 됐던 케이스죠. 자, 귀연골을 빼놓고 나면 바닥면에 콧날개 연골이 단순히 가운데로 모여서 묶인 모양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게 이상하다는 거는요, 사실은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요게 정상적인 구조고 묶어서 찝어 놓은 거예요. 비중격 연골을 기둥으로 사용했었는데 충분한 길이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건 제거를 하고 다시금 보면 찝혀있는 콧날개 연골이 사실은 원래 구조는 이렇게 생겨 있었던 거를 단순히 묶어서 해결을 했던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연골을 묶는 방식으로 접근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부작용이 바로 찝힌 코예요. 혹은 콧대부터 얇게 이어지는 모양 때문에 분필 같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앞으로 보여드릴 전후 사진은 십사 년 전에 다른 병원에서 비중격 연골과 실리콘 보형물로 코성형을 했었고, 사 년 전에는 귀연골로 재수술했지만 오히려 콧등은 펴 보이고 코끝은 길어 보여서 세 번째 코성형을 위해 저희 병원에 내원했던 환자의 사례예요. 첫 번째 수술에서는 비중격 연골을 이용해서 코끝 교정을 했지만 여기 사진에서 보다시피 코끝은 여전히 화살코 느낌이 남아 있어요. 처음 병원에서 비중격을 이용해서 기둥을 세워주는 수술을 했던 것 같지만 사실은 이 기둥의 균형, 이 삼각대의 균형을 맞춰서 코끝의 방향을 바꿔줬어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이 숙여진 코끝을 그대로 둔 채 높이를 이렇게 올린 경우예요. 그러면 긴 코에 대한 현상은 전혀 해결이 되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병원 수술에서는 코끝 연골 묶기를 하면서 귀연골을 이 위에다가 얹어줬던 거예요.
그러니까 코는 오히려 더 길어 보이고 찝힌 코 느낌이 되면서 콧대부터 코끝까지 마치 분필을 넣은 것 같은 길다란 코의 형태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전면적인 재수정이 필요해요. 두 번째 재수술에서처럼 있는 것 그대로 두고 단순히 낮다고 여기다 몇 개 올리는 수준으로는 사실 해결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분은 코끝 연골 묶기를 풀어주고 숙여진 코끝 자체를 세워줌으로써 코끝이 정면을 바라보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그래서 이 사진은 수술 전과 수술 육 개월 후의 사진인데요. 잘 보시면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일단 긴 코에 대한 부분이 해결된 걸 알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어져 보이던 이 분필코의 느낌이 좀 사라진 걸 알 수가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위에서 봤을 때의 모양인데 찝힌 느낌이 사라졌죠. 근데 잘 보시면요, 오히려 코 끝의 폭은 늘어났지만 화살코 느낌은 훨씬 좋아지고 코의 긴 느낌도 좋아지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넓어 보이는 느낌은 크지 않아요. 밑에서 보았을 때도 이 눌려있던 비주를 늘려줬기 때문에 코끝에 불필요하게 얹어져 있던 귀연골은 제거하고 찝혀 있던 콧날개를 넓혀주고 코끝 연골 묶기를 풀어주고, 그리고 오히려 눌려있던 비주를 늘려서 이 마지막 기둥을 제 위치로 옮겨줌으로써 코끝을 정면을 보게 해주는 게 주요한 해결책이에요. 그래서 사십오 도에서 봤을 때 눌려있던 길어 보이던 숙여진 코를 세워주고, 구십 도에서 봤을 때도 화살코나 긴 코의 느낌이 완전하게 개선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코끝이 넓어 보이는 게 문제라면 정말 넓은 건지 숙여진 코끝으로 인해서 넓어 보이는 건지를 판단하는 것이 먼저예요. 그리고 숙여진 코끝이 문제라면 단순히 연골을 묶는 방식이 아니라 삼각대에 기울어진 축을 바로잡아서 꼭지점이 정면을 향하게, 즉 무너진 중앙기둥을 세워서 피라미드의 정상이 다시 정면을 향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코끝 연골 묶기의 한계와 잘못된 접근이 가져올 수 있는 문제점, 그리고 이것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봤어요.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부분만 생각하지 말고 코의 구조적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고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로 여러분의 성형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상 닥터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